자, 다음 오십육 번 문제. 구간 영에서 삼 요 사이에서 모든 실수값을 갖는 연속 확률 변수 x에 대하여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왔대. 자, 그래프 안에 빨간색으로 지금 빗금치고 있는 부분의 넓이가 확률의 총합이니까 이 안쪽의 넓이가 무조건 일이 돼야 돼. 안쪽의 넓이가 무조건 일. 자, 그럼 계산을 해봅시다. 일단 아래쪽에 깔려있는 직사각형 형태는 따로 계산을 하자. 그리고 위에 삼각형을 더하는 방식으로. 그러면 넓이를 구해주면 넓이는, 자, 높이는 k, 밑변 길이 삼이니까 일단 직사각형 부분은 삼 케이, 거기에 더하기 삼각형 부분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길이는 삼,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는 삼 케이 빼기 k, 그러니까 이 케이가 되면 돼. 그럼 요렇게 해서 다 더해줘 버리면, 요렇게 해서 계산하면 육 케이가 되고 이, 이 육 케이가 일하고 같아져야 돼. 그러니까 고로 k의 값은 육분의 일. 자, k 값이 육분의 일이 나왔어. 이제 끝났어 이제. 자, 문제에서 구하라 그런 건 p 영에서부터 x가 이까지 요때를 구하래. 영에서부터 이까지라는 거는, 자, 영에서부터 이까지라는 거는 영에서 이까지 잘랐을 때 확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노랗게 덧칠하는 부분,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하고 같은 말이네, 그지? 자, 그럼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아래쪽에 깔려 있는 건 사각형과 삼각형의 합으로 구합니다. 어, 이 곱하기 k 대신에 육분의 일, 그 다음 플러스, 자, 삼각형 파트는 이분의 일에 밑변 길이는 이, 그리고 높이는 이 케이에 해당해. 이 케이는 k가 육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일이겠지, 그지? 그럼 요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답이 삼분의 이. 자, 삼분의 이가 바로 문제에서 나오는 피큐와 같은 거니까 p는 삼이고 q는 이가 돼. 피큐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오가 되면 됩니다.